도란 무엇인가 하고 도란 물음표 3개 찍은 서병갑 민조시인. 그리고 앞에 동영상이 있었지요. 있었는데 이 동영상을 보지 않는 상태에서 왕정산 선생이 그 애가 엎어져 가지고 누워 가지고 보채는 듯한 동영상, 그걸 뭐라고 그러지? 아이콘이라고 그래, 뭐라고 그러지? 이미지콘이라고 그러나? 아까 그 애가 막 이모티콘 을 보고 내가 하도 우스워서 민조가락으로 얘기하기를, 도라고 하는 것은, 도는 아이가 젖달라고 보채는 것, 그리고 이제 보채면서 또 이제 즐거이 웃는 것, 웃어 보이는 것, 이것을 이제 1차적으로 도라고 해서 이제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그 도라고 하는 것이 아마 도덕경 그 62장에 도라고 해서 거기 이제 풀이가 있는데, 그것의 62장에 그것을 이제 숫자로 보면 31 곱하기 2가 되고, 그래서 31 곱하기 2는 62이 되며, 그것이 6, 2, 12 곱하면 또한 62를 곱하면 12가 되는 거죠. 그래서 12이다. 여기에 이제 그 민조가락의 두 번째 역에서 이걸 이제 이것을 8이라고 그랬죠. 가마 8이에요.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이 좀 재미있어서 이것이 이제 아들한테 설명하면서 한참 의미 있게 하면 이것도 공부의 하나의 좋은 소재가 된다고 생각해서 동영상을 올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날 저녁에.
도란 무엇인가 하고 도란 물음표 3개 찍은 서병갑 묘시, 그리고 앞에 동영상이 있었지요. 있었는데 이 동영상을 보지 않는 상태에서 왕정산 선생이 그 애가 엎어져 가지고 누워 가지고 보채는 듯한 동영상, 그걸 뭐라고 그러지? 아이콘이라고 그래, 뭐라고 그러지? 그런 걸 이미지콘이라고 그러냐? 어? 아까 그 애가 막 이런 게 뭐? 이모티콘. 이모티콘. 오케이. 이모티콘을 보고 내가 하도 우스워서 이제 민족가락으로 이제 얘기하기를, 도라고 하는 것은, 도는 아이가 젖달라고 보채는 거, 그리고 이제 보채면서 또 이제 즐거이 웃는 거, 웃어 보이는 거, 이것을 이제 1차적으로 도라고 해서 이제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그 도라고 하는 것이 아마 도덕경 그 62장에 도라고 해서 거기 이제 풀이가 있는데, 그것의 62장에 그것을 이제 숫자로 보면 31 곱하기 2가 되고, 그래서 31 곱하기 2는 61이 되며, 그것이 6, 2, 12 곱하면 또한 62를 곱하면 12가 되는 거죠. 그래서 12이다.